안녕하세요. 중고차팩토리입니다. 자, 여러분들 저희가 2020년식 QM6 가성비 있는 모델 가솔린 차량을 저희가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짜잔! RE 등급의 차량이고요. 키로수는 12,000km밖에 주행하지 않은 1인 신조 차량입니다. 자, 이 차량이 지금 가격대가 1,000만원대라고 하는 굉장히 가성비 있게 모델이 나왔어요. 자, 보시면 이게 쭉 판도 너무너무 깔끔하게 잘 떨어졌고, 얘가 금액대가 다른 거에 동종 대비했을 때 금액이 조금 저렴한 이유가 있습니다. 조금 한 얘랑 똑같은 키로수에 지금 현재 얘가 한 1,900, 2,000 정도 하니까 실질적으로 얘가 한 400, 500개, 300, 400개 정도 싸요. 그게 이유가 뭐냐면 여기 안쪽으로 해서 얘가 지금 보시면 SUV는 특징상 뒤에 트렁크가 세단과 좀 다르게 안쪽으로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게 뒤에 범퍼를 교체를 하게 되면 실질적으로 이제 백판이라고 하는 여기 안쪽에 이 프레임 쪽에 RE가 들어가 있습니다. 여기 안쪽으로, 여기쯤에 들어가 있을 거예요. 여기쯤에 들어가 있는데, 여기쯤에 들어가 있는 백판에 교환이 들어가 있어서 금액대가 저렴하지만 실질적으로 아시다시피 얘는 전륜구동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크게 걱정하지 않고 타셔도 됩니다. 매직 테일게이트도 들어가 있고요. 얘가 이제 차를 딱 보면 와, 또 기가 막힙니다. 새 차입니다. 새 차 또. 아, 제가 또 새 차를 또 골랐네요. 제가 이런 걸 좋아하나 봐요. 아, 딱 보시면 딱 앉자마자 그냥 이게 가죽을 이렇게 앉아보시면 새거 느낌 납니다. 그 새거에 혹시 느낌 아시나요? 이렇게 딱 타보시면 새 차다, <laughs> 새 거다, 이런 느낌 많이 받으실 차량입니다. 보스 사운드도 들어가 있어요. 얘가 보스 사운드 들어가 있고 색상도 그레이 컬러로 무난하고, 아, 우리가 이제 이런 걸 봐야 되잖아요. 지금 저도 맨 처음 깜짝 놀랐어요. 단차가 전혀 없어요. 지금 보시다시피 앞에도 한번 볼까요? 앞에도 단차가 전혀 안 보이죠. 그러니까 얘가 서비스 센터에서도 잘 고쳐서 나온 차량이고, 데일라이트부터 시작해서 이제 더 뉴 QM6 같은 경우에 여기 앞에 그릴이 조금 다릅니다. 이렇게 그릴도 이렇게 달라지고, 저는 뭐 충분히 이걸 가격대 지금 얘가 지금 1,580만 원인데 충분히 메리트 있는 패밀리카의 어떤 정석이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자, 실내 한번 보시죠. 자, 실내로 들어왔습니다. 자, 실내로 들어오게 되면요. 자, 우선은 뭐 전동 시트는 아까 제가 말씀 못 드렸네요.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여기 양쪽으로 보게 되면은 BSW 후측방 사각지대 경보 시스템도 들어가 있습니다. S링크 패키지가 들어가 있으면서 여기 보시면 통풍도 이렇게 추가가 되어 있는 모델이고, 그 다음에 에어케어라고 해서 이제 공기 청정 기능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이건 제가 끌게요. 그리고 이제 요거 누르시면 주차 보조 시스템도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메뉴 설정, 요런 거 이제 빨리빨리 이제 터치하면은 나오잖아요. 요런 것들도 굉장히 중요하죠. 얘는 오래되면은 또 느려지니까.
자, 주행 보조 한번 보시면 아까 제가 사각지대 경보 말씀드렸고, 그 다음에 주차 보조도 아까 주차 보조 시스템, 뭐 후방 카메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후방 카메라, 네, 주행 연도 다 들어가 있습니다. 전후방 감지 센서 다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뒤쪽으로 탭에 들어가서 뭐 트립 컴퓨터 타이어 공기압 TPMS 이런 센서도 다 들어가 있는 차량이고, 에어케어 아까도 말씀드린 거 공기청정 기능 들어가 있습니다. 자, 내비게이션 탭을 들어가시면은 내비게이션 크게 세로 모드로 해서 여러분들 보실 수가 있어서 이것도 충분히 지금 사용 가능합니다. 이렇게 해서 이렇게 세로로 뭐 나중에 이제 연동하셔서 사용하셔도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는 EPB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스마트 키, 그 다음에 크루즈랑 speed limiter, 이쪽에서는 컵 홀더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쪽에서는 볼륨 버튼 기능과 이쪽에서는 핸즈프리 기능이, 이쪽에서는 크루즈 컨트롤, 키로수는 약 12,000km 정도 주행한 모델이고요. 앞쪽에는 하이패스 룸미러랑 블랙박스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 요거 차량 1,580만 원의 가솔린, 뭐 당연히 가솔린 모델이라서 부드럽고 엔진 소리 조용한 차량이고요. 그리고 뭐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얘는 전륜 구동이기 때문에 뒤에 백판이 나가더라도 특별하게 크게 손상 없이 탈 수 있는 차량이니까 여러분들께서 한번 이것도 고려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아마 신차가 대비했을 때도 거의 한 RE 등급이니까 2,000에서 2,000 몇백만 원 정도 빠졌겠죠. 2,000에서 2,000 몇백만 원 초반 정도. 얘가 신차가가 그 정도가 한 3,000 중반 정도 나오니까 그 당시에, 지금은 이제 요 정도의 신차가들이 이제 4,000대가 넘어갈 텐데 지금 이 당시에는 한 요 정도 했었죠. 그리고 지금 현재 뭐 잠깐만요. 2020년이니까 AS 기간이 딱 깨졌네요. 5월 달에 5월 11일이니까 딱 그게 깨졌지만 뭐 그래도 뭐 중고차에 관련된 AS 보증기간 남아있는 차량이니까, 사실 그것도 필요 없을 정도로 거의 신차급이라서 뭐 타이어도 거의 아까 전에 7, 80% 가까이 다 남아있는, 80% 가까이 남아있어서 요거는 그냥 이 가격 그대로 주시고 사가시면 되는 차량입니다. 자, 영상 끝까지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가 다음번에도 괜찮은 차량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